멕시코 국경장벽 예산 문제로 불거진 연방정부 일시적 업무 정지, 셧다운 사태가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셧다운 역대 최장 기록은 1995년 빌 클린턴 행정부 시절의 21일이지만 LA 시간 12일 오후 9시를 기점으로 역대 최장 기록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셧다운이 21일을 넘어서면서 일시 해고 상태에 놓이거나 보수 없이 일을 하고 있는 연방 공무원들이 속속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Next week. 민주당에서 보수를 받지 못하는 공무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구제법안을 발의할 예정이지만, 근본적인 해결의 실마리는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셧다운 때문에 다보스포럼 참석을 취소한다고 밝히면서 민주당이 그 책임을 돌렸고 멕시코 접경 지역을 직접 방문하는 등 셧다운 장기전 불사태세를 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도 하원 닷상의 힘을 발판으로 강하게 맞서고 있어 장벽 건설을 둘러싼 정치적 대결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1분기에는 정책금리를 동결하고 금융시장 상황을 살피겠지만 연간으로는 1회에서 2회 인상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국제금융센터에 uh, 따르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최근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입장을 밝힌 뒤 월가의 주요 투자 But 은행들은 year, 이 같은 분석을 내놨습니다. 특히 연준이 올해 금리 인상을 종결한다는 전망은 시기상조이고 2분기 이후 금융시장과 경제 지표 추이를 보며 인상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면 한국은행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미주 한인 이민 116주년을 기념하는 미주 한인의 날 기념 태극기 개양식이 LA 구 사마리탄 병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병만 미주 한인재단 LA 회장은 사탕수수 논장에서 일하기 위해 1903년 1월 13일 하와이 호놀룰루 항에 첫 발을 내디딘 이민 선조의 뜻을 기리는 기념 행사를 주류 사회 대표적인 병원에서 함께 개최하는데 상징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한국인의 정말 열심, 땀 흘림을 우리 그 사마리탄 병원에서는 12년 전부터 어 환자로서, 손님으로서 상대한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non-profit organization의 입장에서 우리 한인 사회의 모든 분들을 존경하는 의미에서 시작된 거라고. 굿사마리탄병원의 그 앤드로 리카 원장은 미주 와 한인인 날을 축하하기 위해 태극기 개항식을 갖고 있다며 앞으로도 LA 한인 커뮤니티에 대한 지속적인 협력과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t's been a and other elected officials so we're very very proud of this we thank you all for coming out today for this very historical event on a very beautiful day with the sunrise here it's very important for us to remember um, especially for people like myself 분, 이민, 태어난, uh, 한인들, 한인들이, it's important to know our history not just korean history but korean american history h n h m h a t do 110년 됐습니다. 6년 됐습니다. LA 총영사관의 황인상부총영사는 미주 한인의 날은 단순히 한인들이 하와이에 처음 이민온 역사를 기념하기 위한 날이 아니라 경제, 사회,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인 커뮤니티가 이룬 성공을 축하하기 위한 날이기도 하다며 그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앤드로리카 구사마리탄 병원장, 데빈뉴 LA 시의원, 황인상 LA 부총영사 이병만 미조한인재단 LA회장 등 주요 인사들을 비롯해 50여 명의 관계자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한인타운 청소년회관 KYCC가 LA 스테이플스 센터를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LA 클리퍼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코리안 헤리티지 나이 한인 문화의 밤 행사를 개최합니다. 스티브 강 KYCC 대회 협력 디렉터와 에릭 유 LA 클리퍼스 담당 매니저는 1월 13일 미조한인 날을 맞아 이를 기념하고 한인타운의 문화적 다양성을 알리기 위해 LA 클리퍼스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경기가 열리는 오는 14일 오후 7시 30분 스테이플스 센터에서 다양한 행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경기장을 찾은 팬들은 경기 전 선수들이 준비하는 모습을 포함해 한인 2세 가수 메간리가 어린이 24명과 함께 부르는 미국 국가, 크리언 아메리칸 래퍼 주노 플로의 공연 그리고 경기 전 하프타임 때 선수들과의 하이파이브의 기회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This partnership goes far beyond just a partnership for the Korean Heritage Night. We plan on getting more involved with the Korean community. We plan on providing more for the community so that we can bring out more people and have celebrate our culture here in Los Angeles. 축사의 경기 입장권은 15달러부터 시작되며 클리퍼스 웹사이트. www.clippers.com slash koreanheritage를 방문해 프로모코드 korean을 입력해 구입하면 태극기 문양이 그려진 클리퍼스 모자를 받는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한국 중소기업들의 홍보를 위해 마련된 한국관에서도 300여개가 넘는 중소기업체들이 열띤 홍보전을 펼쳤습니다. 특히 안마의자 전문업체인 바디프렌디의 람버르기니 안마의자가 2019 CES 가정용 전자기기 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CES 혁신상은 행사를 주관하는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 전문가들이 출품 예정인 제품들의 혁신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우수작을 선발하는 시상입니다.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예, 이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특히 중소기업들의 앞으로 해외진출을 위해서 특히 추진하고 있으면서 예, 이번 CES에서는 예, 전년도 대비 약 50%가 증가해가지고 338개가 나왔습니다. 또한 지난해 출시한 음식물 쓰레기 디스포저 업체 헬로 그린의 쿠에는 독자적 특허 기술로 분리, 절단, 건조, 배출까지 한 번에 처리하는 4단계 전자동 처리 방식 디스포저를 출시해 관람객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다음 달 24일 캘리포니아주 할리우드 돌비극장에서 열리는 제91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공식 사회자 없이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스카를 주관하는 영화 예술 과학 아카데미는 여러 유명 인사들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 후보자를 소개하고 수상자를 발표하는 방식의 진행을 고려하고 있다고 연예 매체 버라이어티가 보도했습니다. 아카데미 측은 MBC 방송 정치풍자 콤비디쇼 세트데이 나이트 라이브처럼 집단 진행 방식의 대본을 준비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버라이어티는 아카데미 시상 측이 공식 사회적 시 열리는 것은 30여 년 만이라고 전했습니다. 한미은행이 텍사스 캐럴턴에 새로 오픈한 대출을 통해 SBA 대출과 기업 대출에 특화된 서비스를 강화합니다. 한미은행은 어제 캐럴턴 대출사무소 오픈을 기념하는 리셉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VIP 고객사 관계자 다수와 융자업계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사무실 내부를 둘러보고 새해를 맞아 덕담을 나눈 시간을 가졌습니다. 캐럴턴 대출사무소는 델러스 지역의 SBS 융자, 기업 대출 관련 역량을 한데 모아 전담하게 됩니다. 한미은행의 반의 이 행장은 캐럴턴 대출 사무소는 한미가 고객 커뮤니티와 함께 성장하는 기반이 될 것이라며 기존 지점망과 함께 델러스 일대에서 활발하게 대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큰 힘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랍에미리티에서 열리고 있는 2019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 조별 예선에서 한국 축구 대표팀이 키르기드스탄을 제물 삼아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축구대표팀 벤투호는 오늘 오전 8시 하자빈 자이드 스타데에스에 열린 시저 조별리그 2차전에서 전반 41분에 터진 김민재 선수의 헤딩골에 힘입어 키르기스스탄을 1대0으로 물리쳤습니다. 1차전 경기에서 필리핀을 1대0으로 꺾은 한국축구대표팀은 2연승을 거두며 최종전 중국과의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최소조 2위를 확보해 16강에 합류했습니다. 하지만 벤투호는 중국과 승점이 같아도 골 득실에서 뒤져 시저 2위에 머물렀고 지난해 8월 한국 사령탑에 오른 벤투 감독은 A매치 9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